우리 헤메스가 있잖아요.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없이 가장 어, 그분들 없으면 가장 테러리스트.
진짜 솔직하게 한다.
야, 상처받지 마라. 게임이다. 야, 상처받지 마라. 게임이다.
진짜 솔직하게 한다.
오케이. 형 진짜 상처받지 마요. 게임이니까.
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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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그냥 상처받지 마.
상처받지 마요.
오케이 간다. 솔직하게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둘 셋.
아 뭐야 잠깐만. 아 뭐야 잠깐만. 야야.
왜?
야, 와 잠깐만 웃긴다. 와 잠깐만.
아, 왜 왜? 아, 솔직하게 하라며.
아니 눈빛으로 형 하라고. 와.
내가?
어.
아, 야, 야, 짜, 짰어?
어, 어.
야, 짰어, 잠깐.
야, 페널티.
와 잠깐 뭐야?
둘이 너도 짰어?
아니 다 봤잖아.
너도 짰어?
우리 안 짰어. 우린 안 짰어.
왜?
우린 안 짰어.
왜?
얘한테는 진짜 안 했는데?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야,
얘한테는 진짜 안 했는데?
그분들 없으면 가장 테러리스트. 아 미안해라. 우리 이제 진짜로 레알로 하자.
오케이. 아, 진짜 제대로 할게 진짜.
어 제대로. 이건 진짜 제대로.
알았어. 아, 이거 지금까지는 장, 재미있게 장난친 거고.
어 자. 어.
우리 중에서
어.
오케이.
가수가 아니고 만약에 소개팅을 나가가지고 음. 갑자기 분위기 잡을 것 같은 사람.
아, 오케이.
가, 뭔가 뭔가 책 뭐 읽어요?
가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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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막 이런 거.
분위기 잡을 것 같은 사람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이건 레알이야.
다 눈동자들, 아, 다 눈동자들, 아, 아, 다 눈동자 가져와.
아니 아니야. 진짜 레알이야.
야, 내 눈동자 봤어?
레알이야.
나 니랑 그거 맞췄잖아.
인정 못해.
아, 이거 상관없어. 네가 일 등 한 거 말고는 상관없어.
아, 그래?
이, 이미 판은 시작됐고.
어. 어.
그래?
오케이.
잠깐 다 눈 감아. 그러니까 이거 뭐야?
미안해, 이거 짰어.
아 보지 마. 눈 감아.
다 눈동자 가져와.
아 눈 감아.
일단 내가 질문하니까 나만 눈 뜨고 있을게.
<laughs> 난 진짜 안 할 거야 이거.
아, 이제, 이제, 이제 하면 재미없어.
그냥 진짜 하지 말자.
이제 이제 진짜 해야 설거지를 시키지.
이제 하면 진짜 재미없어.
진짜 해야 설거지를 시키지. 진짜 해야 설거지를 시키지.
재미없다며. 재미없다며.
포효를. 아 그만 그만. 하지 마 진짜.
아니, 아니. 아, 진짜.